입문교육 과정 중에 있는 효성의 사십구 기 새내기들. 오늘은 연수원을 벗어나 특별한 외출을 합니다. 손발이 꽁꽁 어는 듯한 추위 속에서 이들이 도착한 곳은 서울 상계동의 한 공원. 이십여 명 가까운 임원진까지 모인 것을 보니 뭔가 중요한 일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큰 사고 없이 우리 이웃들에게 따뜻한 연탄을 나눌 수 있도록 여러분 최선을 다해 좀 고맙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사랑의 연탄을 이웃에게 전달하는 봉사활동이 있는 날이죠. 이제 준비운동을 마친 신입사원들이 현장을 향해 출발합니다.
오늘은 사십구 기 대졸 신입사원들이 인문교육 과정 중에 우리 효성의 사회공헌 활동을 직접 체험해보는 날입니다. 여러 임원 선배님들과 함께 만장의 연탄을 여러 이웃들에게 전달할 예정인데요. 처음 시작하는 신입사원들의 사회공헌 활동 한번 지켜봐 주세요.
차가 다닐 수 없는 가파른 경사와 좁은 길에 우리 효성의 새내기들이 일렬로 줄을 섰습니다. 손에서 손으로 연탄을 전하고 전해진 연탄을 차곡차곡 쌓는 동안 사십구 기 신입사원들의 동기에도 쌓여갔는데요. 높고 멀게만 느껴지던 임원 선배님들 또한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너나 할 것 없는 열정적인 봉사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도 옛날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 그 연탄 나르던 생각이 납니다. 아, 그때 겨울철 되면 꼭 한 집마다 한 이삼백 장씩 이렇게 나르고 그때 고생했던 기억이 나고요. 아, 오늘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네, 전 연탄을 지금까지 본 적도 없었는데 이렇게 회사 들어와서 동기들과 함께 연탄을 나르면서 수혜자분들의 기쁜 듯한 얼굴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합니다.
세대가 바뀐 탓에 연탄을 실제로 처음 본 신입사원들도 많았는데요. 생각보다 무거운 연탄을 힘들게 나르고 어려운 이웃들의 생활 현장을 직접 보고 도우면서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배달을 거의 마쳐갈 때쯤 신입사원들의 얼굴엔 거뭇거뭇 연탄이 묻어 있습니다. 서로의 얼굴에 연탄을 발라주며 애정을 확인했는데요. 나이 지긋한 임원 선배님들도 이 애정 공세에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잘 보셨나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무거운 연탄을 열심히 나르는 신입사원들의 모습이 저 또한 선배로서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조만간 교육을 마치고 현업을 시작할 텐데요. 멋진 효성인으로 커 나갈 수 있도록 여러 선배님들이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남이다! 사십구 기 동기아이가! 파이팅!
늦은 오후가 되어서야 끝난 사랑의 연탄 나눔 활동. 유난히도 추운 날씨였지만 그 추위를 느끼지 못할 만큼 열정적인 하루였습니다. 함께 땀 흘리며 동기애를 다지고 어려운 이웃과 온기를 나누며 훈훈한 하루를 보낸 사십구 기 신입사원들. 이들이 만들어 나갈 효성의 미래는 보다 따뜻할 것입니다.